안녕하세요. 나와 같이 걸을까의 Brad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필수 동사는 submit입니다. Submit이라는 필수 동사는 제출하다, 문건이나 서류 등을 내다 라는 의미로 많이 아실 것 같은데요. 과연 그 뜻 이외에 다른 뜻이 있는지 또한 어떻게 쓰이는지 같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컨텐츠로 쓰인 필수 동사들은 영어회화, 영작문, 수능, 토익, 토플, 공무원 영어에 이르기까지 전반적으로 사용될 수 있으며 5분 투자로 부담 없이 익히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였습니다. 우선 들어가기 앞서 submit이란 단어에 대해서 이미지를 떠올려 보시면 그쵸, 화면에 나온 것처럼 내다 라는 의미로 많이 떠올리실 텐데요. 추가적인 의미들이 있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니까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Submit의 첫 번째 패턴 한번 살펴볼게요. Submit은 뒤에 목적어로 주로 receipt, document, application과 같이 영수증, 문서, 서류, 또한 신청서 이런 표현 등이 목적어로 주로 들어가는데요. 관련 예문 한번 볼게요. She submit the job application. 그녀는 직업 신청서를 제출했다 라는 표현으로 정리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submit은 1형식과 3형식으로 사용되는 동사인데요. 각각의 형식별로 어떤 형태들과 의미들을 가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형식인데요. 주어 다음에 완전 자동사에 뒤에 부사나 전치사 구 등이 들어갔고요. 의미로는 복종하다, 굴복하다, 항복하다, 감수하다 해서 전치사 to, 수술 따위를 받다 해서 역시나 전치사 to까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알고 있는 기본 뜻과는 좀 많이 상이하니까 확인 꼭 해주시면 좋겠고요. 다음으로 3형식인데요. 주어 타동사 목적어였고 목적어로 명사 형태도 들어갈 수 있지만 명사적 접속사인 that절 형태도 들어갈 수 있다는 거 포인트로 잡아가시면 좋겠고요. 관련 의미로는 제출하다, 맡기다, 일임시키다, 공손히 아뢰다, 의견으로서 진술하다, 따르게 하다 해서 전치사 to까지 확인하시고요. 또한 submit oneself에서 목적어를 재귀대명사로 사용하였을 때는 복종시키다 라는 의미도 있었으니까 꼭 같이 한번 확인해 주실게요. 다음으로 submit의 명사 형태인 submission까지 한번 볼게요. Submission은 명사로 복종, 항복, 순종, 제출물, 제안, 중재계약, 의뢰라는 표현 등의 의미까지 있었으니까요. 같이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에 배웠던 의미 등에 따라 example sentence 하나씩 볼게요.
Submit to authority, 권위에 복종하다. Submit oneself to a person's direction, 누구의 지시에 따르다. Submit a report, 보고서를 제출하다. Submit a case to a court, 법원에 제소하다. I submit that you are mistaken. 실례지만 당신은 잘못 생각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The deadline for the submission of proposals. 제안서 제출 마감일. 자, 지금까지 submit이란 단어 배우셨는데요. Final summary 한번 해볼게요. Submit은 타동사로 제출하다, 문건, 서류 등을 내다 라는 표현으로 사용되었고요. 관련 패턴으로서는 Submit receipt, Submit document, Submit application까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submit이란 단어 배우신다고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앞으로도 하루 5분 투자해서 저랑 같이 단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